네. 아, 오늘 참 어제 제가 어, 이 뭐 방송 장비 세팅을 다시 했더니 <laughs> 이게 에러가 너무 많이 나네요. 예, 그래서 이게 방송이 계속 고르지 못합니다. 예, 양해 부탁드립니다. 제가 준비한 게 되게 많았었는데 자꾸 이렇게 방송이 자꾸 끊-, 끊기고 하니까 저도 막 정신이 없어지려고 그러네요. <laughs> 자, 그러면 두 번째 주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화물연대 파업 아이엘오 긴급 개입, 법률적인 강제성이 있다는 얘기를 제가 좀 해볼까 합니다. 자, 화물연대가 파업을 하니까 윤석열 정권이 예, 업무 개시 명령이란 걸 내렸어요. 현재는 업무 개시 명령이 모든 분야에 적용되는 건 아니고요. 시멘트 분야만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멘트 분야에 대해서만 업무 개시 명령이 내렸고요. 음, 화물기사 오백여 명에게 업무에 복귀하라는 뭐 명령장을 뭐 전달했다는 둥 어쨌다는 둥 뭐 그렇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자, 그런데, 예, 이 정부의 업무 개시 명령, 그러니까 윤석열 정부의 업무 개시 명령에 대해서 아이엘오가 지금 긴급히 개입에 나섰습니다. 어, 지금 그 민주노총 측에서 어, 아이엘오에 제소를 했죠. 지금 이렇게 노동자들이 탄압당하고 있으니까 아이엘오에서 좀 개입을 해주세요 라고 요청을 했고요. 그 요청을 받아들여서 아이엘오가 지금 예, 한국 정부에게 예, 니들 왜 그래? 이유가 뭐야? 설명 좀 들어보자 라고 예, 하는 예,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 식으로 이렇게 예, 따져 묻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러니까 절차가 시작이 된 거죠. 말 그대로 아이엘오의 긴급 개입 절차가 들어간 겁니다. 그런데 지금 윤석열 정부는 아이엘오 긴급 개입, 아, 솔직히 그 뭐, 아유, 아무런 구속력이나 강제성 없어. 아이, 뭐, 우리가 안 받아들이면 그만이야. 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는 모양이에요. 자, 그런데 진짜로, 진짜로, 어, 없는 걸까요? 예. 화물연대 파업에 아이엘오가, 국제노동기구가 긴급 개입한 이 사건, 이 사건이 정말 국제법적으로 또는 국내법적으로 아무런 강제력이 없는 걸까요? 윤석열 정권은 아이엘오가 긴급 개입을 하더라도 뭐 강제성이 없어, 구속력 없어 라는 입장입니다만, 제가 확인한 바로는 있습니다. 법률적인 강제성이 있어요. 국제법적인 강제성이 있는 것은 물론이고요. 국내법적인 강제성도 있습니다. 따라서 아이엘오의 긴급 개입에 대해서 대한민국 정부, 윤석열 정부가 무시하는 처사를 할 경우 법률 위반이 되고요. 법률 위반인 만큼 탄핵의 가능성, 탄핵 사유가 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아이엘오의 긴급 개입은 법률적인 근거가 있어요. 국제법적 근거는 물론이고요. 국내법적인 근거도 있습니다. 아이엘오 긴급 개입을 거부하거나 결론에 대해서 결론을 받아들이지 않는 경우에 국내법 위반이 됩니다. 자, 봅니다. 아이엘오가 이번 예, 화물연대 파업에 대해서 직접 개입을 선언했습니다. 예, 민주노총 측에서 개입을 요청했고 그 즉시 개입이 시작이 됐어요. 자, 아이엘오가 대한민국 정부에 보낸 문서입니다. 쭉 됐어요. 되었어. 저거 이렇게 해서. 자, 어, 이, 이, 이게, 아이고, 이게 민주노총에 보내는, 예, 아이엘오의 답변서고요. 이렇게, 예, 대한민국, 대한민국 정부의 아이엘오가 이러이러한 이유로, 예, Cargo Trucker Solidarity Division이라고 지금 이렇게 해서 이게 화물연대죠. 화물연대. 화물, 어, 화물 트럭 운전사들의 연대 뭐 이런 식인데, 이거에 대해서, 어, 이, 이게 Right of Truck Drivers During National Strike라고 이렇게, <laughs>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어, 아이엘오가 공식적으로 개입을 시작했다라는 얘기, Government Authority라고 하겠죠. 정부 기관에 공식적으로 질문을 했다. 예, 즉각 질문했고 개입을 했다라는, 아, 개입을 하겠다는 통지를 했다라는 게 답변서가 아이엘오에서 왔어요. 이게. 그래서 지금 현재 아이엘오가 공식적으로 화물연대 파업에 개입한 것은 확실합니다. 아직 결론이 나온 건 아니고 개입 절차가 진행 중이에요. 그래서, 어, 한국 정부에게 야, 노조에서 이렇게 열받아가지고 우리한테 제소를 했는데 한국 정부 입장 뭔지 설명 한번 해봐. 드러나 보자 일단. 라고 지금 하고 편지를 보낸 거죠. 그 단계가 시작이 된 겁니다. 자, 아이엘오의 이 답변서에 대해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공공운수노조가 제기한 문제와 관련하여 정부 당국에 즉시 개입한다는 것을 통지했다. 관련 협약에 나오는 결사의 자유 및 원칙과 관련한 감시 감독기구의 입장을 한국 정부에 전달했다. 자, 이 말이 복잡한데요. 결사의 자유 등과 관련해서 아이엘오의 입장을 한국 정부에 전달했다. 이게 상당히 중요한 얘기예요. 자, 어, 화물연대 파업과 관련돼 가지고 어, 적용할 수 있는 것은 두 가지입니다. 아이엘오 협약 중에 한 가지는 뭐냐면은 강제노동 금지 협약 한 가지, 또 한 가지는 집회 결사의 자유 협약 이겁니다. 두 가지예요. 집회 결사의 자유라는 것은 뭐냐면 화물연대가 음, 노조가 아니다. 따라서 파업 못한다. 라는 식으로 한국 정부가 하고 있는데, 야, 그거 틀린 거야. 그거 뭐다? 집회 결사의 자유를 위반한 거야. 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첫 번째고, 두 번째, 어, 업무 개시 명령을 내린 거는 사실상 강제한 거죠. 일하라고 강제한 거죠. 즉, 난 일하기 싫은데 일하라고 강제를 당한 거기 때문에 강제노동 금지 원칙에도 위배된다는 거죠. 이 두 가지 사항을 한국 정부에 전달했다는 얘기입니다. 자, 우리는 이렇게 비는데 한국 정부 입장은 뭐야? 입장 좀 내봐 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지금 아이엘오의 입장은 딱 그겁니다. 여기서 뭐 특히 중요한 게 결사의 자유 기준 및 원칙과 관련해서 아이엘오의 입장을 정부에 전달했다. 자, 화물연대 탄압하지 마. 이 말이죠, 사실은. 자, 여기서 확인할 수 있는 거, 아이엘오가 지금 화물연대 문제와 관련해서 직접 개입을 했다. 음, 지금 현재 문제가 되고 있는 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에, 집회, 아니, 집회 결사의 자유 협약과 또 한 가지가 뭐다? 강제노동 금지 협약, 이 두 가지입니다. 자, 근데 강제노동 금지 협약도 그렇고요. 집회 결사의 자유 협약도 그렇고요. 둘 다 뭐다? 예. 지난 사월 문재인 정부 때 마지막으로 공식 발효된, 그러니까 문재인 정부에서 사실상 거의 마지막으로 공식 발효시킨 국제협약입니다. 그 전까지 우리나라는 강제노동 금지 협약이라든지 집회 결사의 자유 협약에 가입되어 있지 않았어요. 그런데 지난 사월 우리나라도 이 협약에 가입을 했습니다. 이제 강제노동 금지 협약이나 집회 결사의 자유 협약은 국내법적 효력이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나라 법률 그 데이터베이스죠. 국가 법률 정보망에도 강제노동 금지 협약, 예, 그 다음에 집회결사의 자유 협약이 올라가 있어요. 기록돼 있습니다. 데이터베이스 들어가 있어. 자, 그런데 강제노동 금지 협약, 이 협약에 제십팔 조에 보면 뭐라고 돼 있다? 중요한 얘기. 꼭 집어서 화물의 운송을 위한 강제노동은 가능한 조속히 폐지한다. 자, 업무 개시 명령 폐지해야 되는 거예요. 이 밖에도 뭐 제가 이렇게 십팔 조를 딱 들었습니다만 십팔 조 외에도 강제노동 금지한다는 내용은 엄청 많아요. 강제노동 금지를 시켜야 되고 강제노동을 하면은 처벌을 해야 되고 그 내용들이 다 이 강제노동 금지 협약에 포함이 돼 있어요. 자, 특히 십팔 조에서는 뭐 화물의 운송을 위한 강제노동은 가능한 조속히 폐지한다라고 꼭 집었어. 정말 꼭 집었어. 그죠? 네. 자, 그리고 대한민국 헌법 제육 조를 보겠습니다. 헌법에 의하여 체결 공포된 조약과 일반적으로 승인된 국제법규는 국내법과 같은 효력을 가진다. 자, 지난 사월에 문재인 정부에서 강제노동금지 협약, 집회결사 자유의 협약, 요 두 가지를 공식적으로 가입했습니다. 따라서 국내법적 효력이 있습니다. 이 두 가지 협약 모두 협약에 가입이 돼 있어요. 모두 효력을 가집니다. 따라서 이 아이엘오 조약, 강제노동 금지 조약이라든지 또 집회결사의 자유 조약을 위반한 경우, 정부가 위반한 경우에는 뭐 국내법을 위반한 것과 동일한 효력이 있습니다. 자, 정부의 법률 위반을 누가 판단했다? 국제기구가 아이엘오에서 야, 대한민국 정부 니들 국제협약을 위반했어 라고 딱 판단을 내리는 것은 사실상 우리나라 법원을 기속할 수도 있고요. 그것은 달리 말해서 탄핵 사유가 될 수도 있다는 말입니다. 탄핵 사유가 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 법, 예, 강제노동금지 협약, 예, 그 다음에 집회결사 자유협약, 요거는요 국내법입니다. 이제 조약 아닙니다. 아, 조약은 조약인데 국내법으로 어, 국내법 영역에 포함이 됐어요. 어기면 국내법을 어긴 것과 동일한 효력이 납니다. 아직까지 처벌 규정이 나오지 않았으나, 예, 그래서 뭐 징역을 살린다거나 그러지는 못하지만 뭐는 할 수 있다? 위법인 것만은 분명하고요. 따라서 탄핵 징계의 사유는 됩니다. 음. 누가 법률적 강제성이 없대? 있어. 없대게 뭐가 없어? 지난 사월에 국내법으로 편입이 됐어. 누가 없다 그래? 확실히 있습니다. 자, 네, 사문난정님 탄핵 가능하다는 소리임. 네, 맞습니다. 이게 국내법이 이미 됐어요. 국회 통과가 문제가 아니고 이미 그 우리나라가 제출해버렸기 때문에 예, 이거는 뭐 이미 협약에 가입을 한 겁니다. 이거는 뭐 예, 국내법과 동일한 효력을 가져요. 그거 대신에 뭐가 있냐면 보통 이렇게 이제 국제조약 같은 경우는 이행법률이라 가지고 이행법률을 따로 만들기는 하는데 이행법률이 없다고 하더라도 어 그래 이행법률이 있으면 이제 보통 이렇게 그 처벌 조항이 같이 생기긴 하는데 그 처벌 조항이 생기지 않았을 따름이지 이 조약이 국내법적인 효력을 갖는다는 점에서는 아무런 차이가 없습니다. 따라서 아까 우리 예, 사문난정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예, 탄핵 사유도 됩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 아이엘오 조약은 이제 국내법적인 효과가 있습니다. 국내법이 된 거예요, 이제는. 예. 자, 뭐 한동훈이 뭐 이렇게 뭐 영어 잘한다고 하니까 뭐 잘 알겠죠. 아, 뭐 잘 알 겁니다. 근데 이미 아이엘오 조약은 국내법적인 효력을 갖게 됐다는 거 명백합니다. 아직 처벌 조항이 없을 뿐 아이엘오의 개입을 거부한다거나 아이엘오의 이 결론을 받아들이지 않을 경우 이것은 위법합니다. 탄핵 사유 됩니다. 진짜요. 농담 아닙니다. 탄핵 사유 됩니다. 명백해요. 이건 진짜 명백합니다. 진짜.
자, 에... 그리고요, 이 아이엘오가 사실 문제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아이엘오보다 사실 더 무서운 게 우리나라는 이제 수출로 먹고 사는 나라잖아요. 그죠? 따라서 우리나라 수출에 제약이 가면은 안 되겠죠. 그런데 아이엘오 조약을 위반하잖아요. 그러면은 사실은 수출에 치명적인 문제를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왜냐고요? 자, 이게 지난 팔월에 난 기사인데요. 노동권을 침해하면은 무관세 혜택을 중지하겠다. 통상 쟁점이 된 노동 문제라는 기사인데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 멕시코에 있는 제너럴 모터스 지엠 공장에, 지엠 자동차 공장에서 노동자들을 탄압하는 그런 일들을 했던 모양이에요. 자, 그래서 지금 시끌벅적했었는데, 자, 그러자 바이든 정부에서 뭐라고 얘기를 했다? 야, 그 노동 탄압을 하는 그런 공장은 미국에 이거 수출을 못하게 할 거야 라고 예, 경고를 했습니다. 자, 그런데 사실 이런 거, 예, 노동자를 탄압하는 공장, 노동자를 탄압하는 회사, 노동자를 탄압하는 나라와는 이 공정한 무역, 국제 자유무역 질서에 포함시켜 줄 수 없다라는 게 사실 전 세계적인 공통적인 그런 입장입니다. 왜? 이 현재 노동 탄압은요, 무역 보복이나 비관세 장벽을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가 되고 있습니다. 노동 탄압을 하는 나라는 또는 그런 회사는 무역 제재의 대상을 받고 됩니다. 왜? 노동 조건이 악화된다는 것은, 노동 조건이 나쁘다는 건 뭘 말한다? 그만큼 돈이 적게 들어간다는 걸 말해요. 따라서 일부러 노동 조건을 악화시켜서 원가를 절감하려고 하는 나쁜 그 회사들이 있겠죠. 또 그런 나라들이 있겠죠. 음. 그렇게 되면은 노동 조건을 잘 지켜주고 노동자의 이런 복지라든지 임금을 제대로 챙겨주는 그런 회사는 또는 그런 나라는 예, 무역에서 어, 조금 그 아무래도 가격 경쟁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똑같은 상황에서 똑같은 물건을 똑같은 조건에서 만드는데 한쪽은 노동 조건이 나빠, 한쪽은 임금도 너무 싸.
근데 반대편에서는 어, 노동 조건도 좋고 임금도 제대로 챙겨준다. 그러면 당연히 임금 제대로 챙겨주는 나라가 훨씬 더 그 원가가 높겠죠. 그렇게 되면 이 그 노동 조건이 나쁜 나라 혹은 노동 조건이 나쁜 회사의 제품과 노동 조건이 좋은 회사의 제품은 경쟁이 안 되는 거야. 정말 훌륭한 회사, 좋은 회사가 더 잘 팔려야 되는데 노동 조건을 나쁘게 한 놈들이 더 잘 팔리는 거지. 그럼 되겠어요? 안 되지. 그런 노동자 조건, 노동 근로 조건을 악화시켜서 그래서 돈을 적게 들여서 그래서 물건을 더 싸게 만들어서 그래서 물건을 더 많이 판다. 이런 거는 국제무역 질서에서 퇴출돼야 된다는 거죠. 이게 벌써 구십 년대 후반부터 이미 확정된 국제 질서 중에 하나입니다. 그 당시에는 이걸 보고 뭐랬냐면 블루 라운드라고 그랬어요. 원래 지금의 이제 자유무역 질서가 지금 우리가 더블유티오라고 하지만 그전에는 우루과이 라운드라는 협상 절차였습니다. 그래서 우루과이 라운드라고 했는데 우루과이 라운드 유알이라고 했는데 여기서 말이 조금씩 바뀌어가지고 그린 라운드, 이제 환경과 관련된, 그러니까 왜 환경 보호를 하려고 하고 환경에 좀 음, 유익한 뭐 이렇게 환경을 신경을 쓰고 물건을 만들면 아무래도 원가가 많이 들잖아. 그죠? 그런데 환경 생각하지 않고 마구 만들어내면 원가가 떨어지죠. 그렇게 되면은 환경을 생각하는 좋은 기업의 물건이 많이 팔려야 되는데 환경 생각하지 않는 그 나쁜 기업들이 단지 싸다는 이유로 많이 팔릴 수가 있단 말이야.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예. 환경을 생각하지 않고 지들 멋대로 하는 이런 기업들은 예, 관세를 세게 매기는 거야. 그러니까 자유무역 질서에서 빽 제껴버리는 거야. 또는 예, 통관을 안 시켜준다든지 이런 식으로 비관세 장벽을 만드는 거야. 이런 것들을 할 수 있게끔 만든 거야. 그런데 이게 환경뿐만 아니라 뭐도 들어간다? 노동 분야도 들어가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죠? 노동자들한테 월급 많이 주고 노동자한테 복지 좋은 나라, 그런 회사가 아무래도 원가가 높겠죠. 원가가 높으니까 가격도 높겠지. 그런데 노동자들 잘 챙겨주는 그런 회사의 물건이 많이 팔려야 되는데 노동자 탄압하고 월급 적게 주고 어? 노동자 쥐 짜고 하는 이런 회사가 어, 그 잘 먹고 잘 살면 되겠어요? 안 되겠죠. 그래서 노동 탄압하는 국가나 노동 탄압하는 회사는 예, 비관세 장벽을 맞게 됩니다. 그래서 관세를 세게 먹는다든지 아예 수출을 못하게 한다든지 그렇게 돼요. 이거는 미국과 유럽에서 적극적으로 권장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거를 누가 예, 밀어주고 있다? 아이엘오에서. 아이엘오는요, 입장이 그겁니다. 예, 노동자들을 비인간적으로 대우하는 그런 나라의 물건, 그런 회사의 물건은 사지 말자. 그리고 그런 나라는 국제무역 질서에 참여할 수 없게 하자라는 게 아이엘오의 오래된 원칙입니다. 자, 그러면 화물연대 파업을 탄압하는 대한민국 정부는 뭐가 될 수도 있다? 관세를 통째로 얻어맞을 수 있어. 이 화물이 물류잖아요, 물류. 물류 비용. 근데 우리 지금 화물연대가 왜 파업합니까? 안전운임. 안전운임을 확보하기 위해서 지금 파업을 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런데 안전운임은 당연히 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누구든지 안전하게 일을 할 수 있도록, 그리고 충분히 보장이 될 수 있도록 임금으로부터 이렇게 보장을 해줘야 되잖아요. 월급부터. 근데 그걸 보장해 달라는 이유로 파업을 하고 있는데 그 파업 노동자들을 탄압한다? 네, 이건 바로 예, 무역 제재 대상인 거예요, 이거. 어? 블루라운드 바로 태, 박살인 거지. 자, 이렇게 되면은 윤석열 정권의 이 화물연대 탄압은 뭐로 이어질 수도 있다? 예, 우리나라 국가 경쟁력 하락이나 달리 보자면 또 뭐로 갈 수도 있다? 예, 한편으로 보자면 우리나라 무역 수지 또는 이게 기업의 국가, 국제 경쟁력을 뿌리부터 흔들 수 있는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윤석열이 나라를 망치고 있는 거라고. 지금 사람들이 뭘 모르고, 어? 지금 뭐, 그 윤석열 노동 탄압에 박수를 쳐주는 그런 얼빠진 인간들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그거 이 나라 말아먹는 행동이에요. 지금 세상이 어떤 세상인데, 여러분, 중국에 있던 팍스콘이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애플이 주로 이 팍스콘에 하청을 줘서 애플 물건은 다 어디서 만들었다? 중국의 팍스콘에서 만들었어요. 근데 지금 애플 팍스콘에 일감, 일감을 안 줘요. 왜? 팍스콘이 그 노동 탄압 사업장임과 동시에 아주 아주 저임금 사업장임과 동시에 너무너무 비인간적인 사업장이었던 거예요. 이 팍스콘에서 툭 하면은 사망자가 나왔습니다. 백혈병 때문에. 그러니까 그 조립하는 그 반도체 생산 라인은 원래 그, 그 유독한 이런 물질이 많이 쓰잖아요. 화학약품 많이 쓰잖아요. 그래서 팍스콘에서 죽는 노동자들이 그렇게 많았어요. 그런데 팍스콘 노동자들이 급여도 많이 못 받았어. 자, 그러니까 어찌 됐다? 예, 애플에서 더 이상 팍스콘에 물건을 안 줍니다. 일감을 안 줘요. 그래서 어디로 간 거야? 대만의 텐센트로 갔다가 이제 삼성으로 온다, 뭐 이런 얘기까지 나오는 겁니다. 애플이 삼성을 버리고 팍스콘으로 갔다가 지금 팍스콘에 지금 더 이상, 이제 더 이상 안 줘요. 물건을. 일감을 안 줍니다. 왜? 불공정하잖아.
노동자들한테 적절한 임금과 인간적인 노동 환경을 제공해야 될 의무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저임금, 정말 살인적인 저임금에 예, 언제 병에 걸려 죽을지 모르는 아주 참혹한 비인간적인 노동 환경을 조성을 해놓고 있으면서 그런 기업들한테 애플이 물건을 준다, 하청을 준다. 그럼 결국 애플 역시 그런 노동 탄압, 노동자 착취 이런 것을 도와주는 셈이 되는 거죠. 그래서 애플이 더 이상 그렇게 안 하는 겁니다. 우리나라도 그렇게 되지 말라는 보장 없어요. 예, 화물연대는 물류잖아요. 물류. 따라서 한국에서 생산되는 모든 물건은 다 이 물류, 화물 트럭을 통해서 움직이든지 아니면은 그 기차를 통해서 움직여야 돼요. 그러니까 어쨌거나 이 화물 트럭, 이 안전 운임을 받아들이지 않아서 생기는 문제. 자, 그래서 그 물류 비용이 감소되는 거예요. 예. 노동 탄압을 해서 물류 비용이 감소되는 겁니다. 근데 그만큼 원가가 낮아지고 원가가 낮아진 만큼 국제적인 경쟁력이 더 생기겠지. 그거는 대한민국에서 생산되는 모든 물건이 제품이 다 해당이 될 겁니다. 왜? 물류니까. 물류를 사용하지 않는, 물류를 거치지 않는 그런 제품은 없단 말이에요. 모든 상품은 다 물류 체계를 통해서 유통도 되고 수출도 되고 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 물류 비용을 절감하기 위해서 노동자들에게 비인간적인 예, 밤샘 운전, 졸음 운전을 강요하는 그런 나라, 그런 나라의 물건을 외국에 사주겠어요? 안 사주죠. 예. 그런 나라의 물건은 예, 노동자들의 피땀을 빨아서 저임금, 그래서 그 더 낮은 가격을 유지하게 하는 건데 그런 물건은 당연히 사면 안 된다가 되는 겁니다. 자, 따라서 화물연대 파업은 뭘로 이어질 수 있다고요? 예, 무역 보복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이거 명백한 사실이에요. 자, 근데 상황이 이런데 윤석열 정권은 참 주유소에 품절 안내문을 붙이라면서 화물 문제, 화물연대 파업 탓이다 라고 쓰라고 했죠. 이거는 정부가 직접 나서서 노동자들 탄압하는 겁니다. 심지어 북한 핵, 북한의 핵무기하고 노동자들의 파업이 동급이라는 식으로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경제 위기가 노조 탓이라고 그래요. 예? 북핵과 이태원 참사가 노동자 파업과 동급이다라는 식으로 노동자의 파업이 그렇게 참혹한 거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건 뭐다? 누가 보더라도 노동 탄압인 거예요. 탄압이에요, 탄압. 정부가 나서서 탄압을 하는 겁니다. 왜?
안전 운임을 주지 않기 위해서. 낮은 운임을 유지하기 위해서. 여러분, 윤석열 정부는 안전 운임을 지금 안전 운임 제도를 없애려고 하고 있어요. 노동자들은 안전 운임 제도를 앞으로 영구히 할 수 있도록 영구히 그냥 고정 뭐 이제 이제 확정된 산업 확, 확정을 좀 해달라라고 요구를 하고 있는데 윤석열 정부는 이거를 삼 년 한시법으로 만들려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 안전에 시한이 있습니까? 안전운임 일몰제 이런 얘기를 하는데 안전운임에 일몰이 있어요? 안전에는 일몰이 없습니다. 윤석열 정권 지금 그런 식으로 안전불감증, 안전을 자꾸 뒤로 미루다 보니까 생긴 게 뭐였어요? 예, 이태원 참사 아니었습니까? 그런데 이태원 참사는 자꾸, 근데 이태원 참사를 뭐 파업과 노, 이태원 참사가 동급이라고? 이건 노동자 파, 노동자들 탄압하는 겁니다. 이거는 뭐 더 말할 것도 없어요. 자, 이거는 노동, 이런 노동자 탄압은 국제 무역 질서에서 보복을 불러옵니다. 나라 망하게 하는 거예요. 오히려. 파업이 나라를 망하게 하는 게 아니라 노동자 탄압하는 윤석열 정부가 나라를 파탄으로 일고 갈 겁니다. 자, 참 답답한데 이런 답답한 얘기를, 아니 이런 얘기를 이십일 세기에 또 해야 되나? 아, 참 답답하네요. 그죠? 네. 다음 얘기 넘어가 보겠습니다.